안녕하세요. 배재대학교 한국시베리아센터에서 제공하는 최신의 북극 문제에 관한 이야기인 Arctic Issue입니다. 오늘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위기에 빠진 북극의 석유와 천연가스 개발 사업인 사할린 투 프로젝트에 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일본의 머니포스트웹은 러시아 영구세례 움직임에 대한 반감으로 사할린 투 접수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러시아 정부가 일본과 영국, 러시아가 공동 개발한 사할린 천연가스 채굴 사업 사할린 투를 사실상 접수한다는 대통령령을 발표했다고 전했습니다. 사할린 투 프로젝트는 러시아 국영 가스프롬과 일본 미쓰이물산, 미시시피 상사, 석유 메이저인 영국 쉘사가 출자했고 연간 천만 톤의 엘엔지 생산량 육십 퍼센트를 일본에 수출하여 일본의 엘엔지 총 수입량 약 구 퍼센트를 점유하는 개발 프로젝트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시작된 동 프로젝트는 이천팔 년부터 석유와 천연가스를 생산하면서 현재 사백만 톤 이상의 원유와 천만 톤 이상의 엘엔지를 수출해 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프로젝트에 지분 투자를 한 일본은 자국의 엘엔지 수입 팔 점 팔 퍼센트 대부분을 이곳으로부터 충당하고 있고 한국 역시 연간 백오만 톤의 엘엔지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할린 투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전 세계적인 대러 제재의 영향으로 최근 자초 위기에 몰리고 있습니다. 지분을 투자하고 있는 영국의 로셜 더치 쉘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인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 러시아의 군사행동을 비난하며 보유 지분을 매각하고 동개발 프로젝트에서 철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대러 제재에 동참하고 있는 일본 역시 사할린 투 프로젝트에서의 철수까지 고려했으나 최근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업 유지를 결정하고 외교력을 동원하여 미국이 주도하는 석유 가격 상한제 적용의 유예 조치까지 이끌어냈습니다. 그럼에도 사할린 투 개발 프로젝트에 여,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러시아 정부가 대러 제재에 대한 보복 조치로 일본을 비롯한 서구 기업에 불이익을 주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고 있고 미국 기업은 동 프로젝트에 대한 엘엔지 설비 기술 지원 서비스를 중단하기로 결정하는 등 안팎으로 여러 악조건이 지속적으로 돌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전문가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일본은 국익에 유익한 측면이라면 러시아와의 협력에서도 적극적으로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사할린 프로젝트의 경우 일본의 에너지 안보에 있어서 에너지 수급처의 다변화를 보장해주는 측면에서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 계속 사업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전망됩니다. 일본은 국가 주도로 북극 개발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엘엔지 쇄빙선 건조같이 리스크를 회피할 수 있는 참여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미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북극 개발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국제 정치적인 역량과 정책 기조를 세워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펼쳐지는 북극에서의 경제적 대립은 과연 어떻게 진행될까요? 일본은 미국과의 국제적 협력을 위해 사할린 투 프로젝트와 같은 경제적 이익을 포기할까요? 우리로서는 우리의 자원 수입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사할린 투 프로젝트 같은 북극의 자원개발 프로젝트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한국의 경제적 이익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지금까지 배재대학교 한국시베리아센터에서 제공하는 아틱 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